여기 어딘가에 있어요. 사검형. 사검형아 오시려나.
아우.
일단은 사검형아가 먼저 스턴 걸 거니까 저 스턴 마지막에 쓸게요. 다 왔어. 바로 옆이야. 사검형. 여기 왔어. 저기 보이죠? 아, 양용의 6번 봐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핑퐁이 여기 있다. 핑퐁이 여기 있다. 여기 떨어졌어. 여기 떨어졌어. 아따, 짜식 운 좋네. 어? <laughs> 그냥 6번 방, 6번 방. 아, 나만 희탈이잖아, 또 이 사이에서. <laughs> 나 바뀌었어. 나 염소야. <laughs> 아이고, 달령 죽었다.
네.
또 매미 자식한테. <laughs> 아이고.
레미가 누구임?
저 북일마.
북일마?
저 블랙 국일마. 어제 사진 올렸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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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기둥에 올라타가지고 맴매 거리다가 튀었다고.
그 신화 보스 잡는데 그 벽에 매달려 있던.
아주 매미가 매미. 가만 기다려주세요. 근데 뭔가 영탈 같다. 희탈인데. <laughs> 여기 중앙에 있어요. 여기 중앙 위쪽으로 가면 되거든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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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고고. 아, 뭐야? 아, 이게 디코가 중요해. 같이 때렸어야지. 얘네 아마도 텔 탔을 거야. 가는 중, 가는 중. 속박 맞았어, 속박 맞았어. 나 버텨, 나 버텨, 나 버틸 수 있어. 나이스! 나이스!
컷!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유후! <laughs> 이거지. 아하, 형님.
이렇게 컷하고 시작하면은 난 이제 접속 종료하고 부캐를 키우고.
뭐야, 방검 형도 죽었네. 좋아, 좋아. 이거지.
움직여, 움직여. 어? 좋아, 좋아. 영탈인 척 하자고. 여기, 여기. 옆에 아, 까비. 아.
아,
여기 양용이. 까비. 아. 다 썼는데 스킬 까비. 아주 좋아요. 아주 양용이 그냥 어? 지려버렸겠는걸? <laughs> 아, 이거 오늘 손빨래 한번 하겠네. 어허. 왜 이렇게 다 빠를 거야? <laughs> 아, 저 다이아 모아야겠다. 진짜 안 되겠다 이거. 아, 스펙업이고 뭐고 영탈 먼저 뽑고 시작하자. 이래서 안 된다. 이랬는데 어? 영웅 날 거 나오면 어떡해. 아, 그럼 진짜 그것 멘탈 깨지는데 또.
나이 거.
1200원 또 깨지게 생기네 그냥. 솔직히 오늘 안 뜬 거 오히려 좋아. 날 거 뜰 바에는 안 뜬 게 낫지. 근데 그래 뜬 게 낫겠지.
음,
<laughs> 아, 영탈은 밑에 발바닥에서 보라 색깔 빛나네. 히탈은 파랑 색깔 똥가루 뿌리고 다니는데 부럽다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어디로 가야 하노? 돌아가지고 튄 거 아니야 이거?
나갔을 것 같은데, 방에서.
지려가지고 팬티 빨로 갔나? 좋아 좋아. 다 본 척 하는 거야 이렇게. 그쵸? 양용이가 훨씬 낫게. 핑퐁에 비해서 몸이. 근데 이게 돌기가 좀 힘든 게, 아, 저 너무 아파. 어어어. 화살비도 너무 아파서. 아, 이게 신상 그건가?
어, 일단 나간 거 아니면
나간 것 같은데. 아, 게임? 기다려봐요. 핑퐁이 접해 있고 양용이 다 둘 다 저분해 있어. 여기 없을 뿐. 입구에 있나?
2층에 없는 거 아니냐?
어, 여기 없나 봐.
네, 좋겠네. 나갔나 보네. 던전에서 나갔나 보네.
저 이대로 6번 방까지 갈게요. 어, 누가 죽었대. 누가 죽었다고 떴는데? 나 PK 할 수 있다고 뜬 건가? 일단 6층 막방 깨끗해요.
아, 이래도 그냥 공격력을 끼는 게 낫나? 탈 것도? 아, 아! 물약 없는데 파워까지 없었어, 나. 어, 저 6층 보고 있어요. 얘네들 시간이 없나? 근데 어떻게 레벨, 아, 일반 필드는 찾기 힘든데, 진짜. 버프 다 꺼야겠다. 아까워라. 너무 아깝다, 핑퐁이, 양용이. 썰자를 돌다 보면은 냄새가 나. 어, 여기 있겠는데? 하면은 70%는 있어.
어차피 이 게임에서 갈 데가 퀘스트 밀거나 아니면은 그거잖아.
근데,
결국엔 뻔한, 그 갈 수 있는 데가 결국에는 한정돼 있어.
근데 이게 맵이 넓어가지고, 어, 뭐요? 내일 뭐 먹을까? 어? <laughs> 뭐가 있어요? 응, 응. 네,
음.
네. 근데 그 시간을 알아야지 가지. 어제 형이 안 불렀으면 못 갔지. 괜찮아. 어, 일단은 산책 왔어요. 형, 왜 내일 쉬잖아.
아니, 그 던전 시간.
아하. 허. 일단은 있으면은 바로 부를게요.